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심으로 복되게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clears throat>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 찬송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453장 찬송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453장 찬송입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주님 바라보고 소망하며 주와 함께 아름다운 삶을 동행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 아버지의 은혜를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하나님의 백성의 길 아름답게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 심령 심령마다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옵으며 아름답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주셔서 깨닫게 하시며 어리석은 길, 죄된 길 모양이라도 버리고 하나님의 길 바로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임재하시고 은혜로 도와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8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1절부터 34절 마지막 절까지 조금 길기는 합니다만 함께 한 절씩 봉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18장 1절부터 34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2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 아합에게 내려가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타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에 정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믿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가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셋을 불러 이르되 미가야를 가서 속히 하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clears throat>
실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다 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느냐 말냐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김 받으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두 마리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 만물이 그의 발아래 두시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말하였는데
한 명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시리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긴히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싸우라 하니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놓고 돌아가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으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그날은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진중하여 저녁때까지 아람 닮아 그가 죽음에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호사밧 왕이 남왕국 유다에 있어서 성군이라고 할 만큼 3대 선왕에 들어가는 그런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잘못한, 어떻게 생각하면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던 이야기가 오늘 18장에 나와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 왕과 그 아들을 혼인시켜, 그 아합의 딸과 아들을 혼인시켜서 이제 북왕국과 연합을 이루고 전쟁터에 나가는 그런 일이 있게 됩니다. 아시는 대로 아합과 이세벨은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북왕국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가장 악한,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850명이나 됐던 그런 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아주 하나님을 모욕하는 극악한 왕의 딸과 이 여호사밧 왕의 아들이 혼인을 하게 해서 남왕국 북왕국이 연합을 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됐습니다. 결국은 이 일로 인해서 둘이 연합을 해서 군사를 가지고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게 되는데, 이 군사들을 데리고 가기 전에 선지자들을 불러서 묻습니다. 무엇을 묻느냐면, 우리가 이 전쟁에 나가면 이기겠느냐, 승리하겠느냐, 아니면 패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400명의 선지자들이 모두 다 올라가서서 승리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 아합 왕에게 그러면 그 다른 선지자는 없느냐 했더니 아합 왕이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는 나한테 좋은 예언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그런데 그 사람한테만 안 물었다고. 그랬더니 그 사람을 데려와서 한번 물어보자고 합니다. 좋은 말 하지 않을 텐데 뭐하러 데려오냐. 그러니까 굳이 여호사밧 왕이 이야기하니까 이 미가야를 부르러 가게 됩니다. 미가야가 또 왕에 가서 바른 말 하다가 좋지 않은 소리 들을까봐 미가야를 부르러 갔던 신하들이 절대로 <clears throat> 다른 소리 하지 말고 왕의 뜻대로 되겠다고 얘기하라고 그렇게 미리 일러주면서까지 미가야를 데려옵니다. 그랬더니 아합 왕이 미가야에게 묻지요.
이 전쟁을 나가야 되겠느냐 말아야 되겠느냐 그랬더니 미가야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올라가서서 승리할 것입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듣고 그냥 가면 되는데 아합 왕이 뭐라 그러냐면, 야, 너 지금 거짓말하지 마라. 어? 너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하라. 그러니까 <laughs> 미가야가 올라가면 목자 없는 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흩어질 것이라고, 왕은 죽을 것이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나 달라 뻔하다고 그러면서 아합 왕이 막 야단을 치니까 시드기야라고 하는 그 400명의 선지자 중에 하나가 미가의 뺨을 치면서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너한테 갔느냐고, 내게 있는 영이 너한테 갔느냐고 그러면서 미가야를 모욕하는 일이 있습니다. 아합 왕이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서 여호사밧 왕에게 아니 내가 그 말하지 않더냐 그러면서 이 미가야를 보내서 감옥에 가두고 먹을 걸 제대로 주지 말라고 그러면서 미가야 선지자를 보내고 내가 돌아와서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왕을 내가 다시 봤으면 좋겠다고 미가야 선지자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은 이 일로 인해서 두 왕은 전쟁터에 나가고, 그런데 이 아합 왕의 모습을 보십시오. 전쟁터에 나가면서요, 뭘 하냐면 이 여호사밧 유다 왕에게 자기 왕복을 입힙니다. 그리고 자기는 일반 군사 옷을 입어요. 왜? 누가? 미가야 선지자가 자기 죽을 거라고 예언했으니까 뭔가 좀 그걸 좀 피해볼 생각으로 자기 왕복을 여호사밧 왕에게 입히고 자기는 그저 평범한 옷을 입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이 아합 왕이 누구 말을 믿었어요? 400명 선지자의 말을 믿지 않고 한 명 미가야의 말을 믿었던 거죠. 혹시나 역시 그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여호사밧 왕에게 온 군대가 달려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옷을 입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사 이스라엘 왕이 아닌 것을 알고 딴 데로 돌리게 하고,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서 살리셨는데 아합 왕은 우연히 실수로 쏜 화살에 맞아 죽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졌던 일들을 오늘 전해주면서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과 참 선지자 미가야의 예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 편의 선 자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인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열왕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의 동맹은 좋게 시작한 것 같지만 결국은 엄청난 재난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 왕과 다윗 왕가에게도 그런 재앙을 오게 하는 이 일로 인해서 결국은 남왕국 유다도 시들시들해지는 상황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어떤 경우에도 악인과 연합하거나 짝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신앙인이 돼야 한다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 왕이 실수한 것 중에 가장 큰 실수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이렇게 연합을 했던 것이, 동맹을 맺었던 것이 어떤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됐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여호사밧 왕은 살리셨지만 아합 왕은 그 전쟁터에서 죽게 되고, 결국은 이 동맹이 결국은 문제가 돼서 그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 유다에 와서 분탕질을 치고 우상을 섬기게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씨앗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악하고 타협해서는 안 되고 악과 동맹을 맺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아멘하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왕이었던 북왕국 이스라엘 왕 아합과 동맹하여 아버지 힘든 일을 겪었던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악과 동맹을 맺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악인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악인과 연합하거나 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분명한 교훈을 마음에 담고 오직 하나님의 길, 아버지 하나님 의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주님께서 앞서 인도하시며 주님의 길 복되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허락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공통 제목들 위해서, 부흥과 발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 기도하겠사오니.